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 2018년도 11월 고1 학력평가 문제 중에서 자, 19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되게 단순하게 그린 것 같은데 딱 얼핏 보면 또 못 푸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얘가 있습니다. 일단 체크. 없기 때문에 체크해 주세요. 자, 이렇게 X축에 두 점 PQ가 있습니다. 그리고 Y는 1이라는 이러한 직선이 있습니다. 요 Y는 1 위에 R이라는 점이 임의의 점이죠. 어딘가인지 몰라요. 대충 여기다 그려놨나 봐요. 어딘지 몰라요. 자, 이때 AP, PR, 그 다음에 RQ, 그 다음에 QB 요 길이의 최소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와우. 길이를 다 구해야 되나요? 구할 수가 없어요. 네, 왜냐면 다 임의의 점이니까 미지수 세팅을 다 해서 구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됩니다. 자, 우리 이런 원리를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간단한 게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XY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그리고 쉬운 걸로 한번 갈게요. 쉬운 거 그냥 이왕 있는 걸로 한번 써볼까요? 자, 마이너스 4,4가 있고요. 한번 요쯤에 한번 B라는 점이 있다라고 칩시다. 그러니까 예를 든 겁니다. 예를. 그때 요 X축 위에 임의의 점 하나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그리고 요 위에 P가 있다. 이걸 한번 이용해 봅시다. 이때 우리가 PA의 길이와 PB 길이의 최소값을 한번 찾아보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걸 갖다 이용할 거냐면 이런 걸 갖다 이용할 거예요. 자, 먼저 어떤 놈 아무거나 관계없으니까 대칭을 먼저 한번 해보자고요. 자, 요 놈을 한번 대칭을 한번 해볼까? 이 놈을 할까? 이 놈을 할까요? 예. 이렇게 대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림을 너무 잘 그렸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림을 좀 삐딱하게 그렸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너무 잘 그린 것 같다. 요침으로 갑시다. 예, 너무 잘 그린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대칭한 점을 A''라고 하겠습니다. X축 대칭했죠? 요 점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가 될 겁니다. 이 정도 이해가 되시죠? 자, 근데 가만히 봤더니 여기 있는 요 삼각형 있죠? 네. 요 삼각형하고요. 밑에 있는 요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에요. 그죠? 자, 90도가 기본적으로 되겠고요. 대칭을 했기 때문에 요 길이가 같겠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요 길이는 공통이니까 쌀스 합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PA라는 길이 대신에 제가 무엇을 쓸 거냐면 PA'로 제가 써버리겠습니다. 관계없죠? 예, 관계없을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우리는 또 무엇을 하나 있냐면 이런 걸 배웠습니다. 삼각형에서. 자, 생각 한번 해봅시다. 여기 있는 게 A, B, C인데 당연히 자, BA 더하기 BC라는 길이는 이렇게 연결해 보시면 BC라는, 아, 뭐야, 죄송합니다. 이거 예. BA, B죠. CA가 되겠죠. 그냥 ABAC라고 쓸걸. 괜히 이렇게 써가지고 BC라는 길이보다는 더 크겠죠. 맞죠? 예, 이렇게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아마 될 거예요. 물론 A가 여기 있으면 똑같겠지만 어쨌든 그러지 않으면 이게 클 거예요. 따라서 무엇을 이용할 거냐면 연결 한번 해보세요. 그렇다면 요 길이는 지금 어떤 게 되냐면 당연히 A prime B라는 길이보다는 클 겁니다. 근데 만일 P라는 점이 여기에 정확하게 있으면, 즉 A라는 점이 정확히 여기에 있다면 이때는 같은 거잖아, 이렇게. 그죠? 맞죠? 그러니까 요 지금 제가 삼각형을 설명한 게 아니라 요 두 변의 길이의 합이 이거보다는 크거나 여기에 있으면 같다라는 겁니다. 삼각형이 만들어질 조건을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두 변을 더한 것은 이 길이보다 훨씬 더 길거나 P라는 점이 여기에 정확하게 있다면 똑같겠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요 값이 최소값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그래서 요 원리를 좀 이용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괜찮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이런 것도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X축, 이렇게 Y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요 점이 뭘로 할까? 3, 마이너스 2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여기가 예를 들어서 y는 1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여기에서 대해서 한번 접어볼게요. 그러면 접으면 아마 요 점이 이렇게 오겠죠? 그렇다면 당연히 이 길이와, 그죠? 노란색 길이, 이 길이는 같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점은 당연히 3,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3만큼 올라갔죠? 다시 해도 3만큼 올라가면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여기서까지 3칸 올라갔으니까 똑같이 3칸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무조건 X축으로 굳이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 가지고 지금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 자, 그림 제가 조금만 한번 키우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길이 지금 현재 AP, 그 다음에 이제 PR, 예, 그 다음에 RQ, 예, 그 다음에 QB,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했던 것처럼 자, 얘를 한번 대칭을 한번 해보죠. X축에 대해서 이 정도면 되겠나요? 이렇게 대칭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점은 이제 A'다라고 한번 해본다면 X축에 대해서 접었기 때문에 Y의 부호만 바뀔 거고요. 당연히 아까 이거 했었죠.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둘이 합동이죠. 네, 혹시 모르니까 직각 같고요.
대칭했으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고요. 요 놈은 공통이니까 사스합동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길이, 즉 AP라는 제가 길이 대신에 제가 A'P라는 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요 길이랑 바꿔보고 나머지는 또 그대로 한번 PR 이렇게 쓰고요. RQ, 예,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요 점이 B'이다 라고 써서 5, 마이너스 3으로 쓰게 되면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직각이고요. 요 길이 대칭했으니까 같고요. 공통이니까 사스합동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놈 대신에 제가 또 뭘 쓸 거냐면 예, QB prime, 예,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딱 이제 보시기에는 뭐냐면 바로 이제 요 길이, 그 다음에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이렇게 이제 바뀐 거예요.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헷갈리니까 이거 좀 지워드릴게요. 오케이, 바뀐 거예요. 됐습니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럼 아까 한번 했었던 것처럼 한번 더 해볼까요? 예, 이렇게. 그러면 이번에 요 길이, 즉 얘랑 얘를 더한 것보다는 얘가 더 짧겠죠. 물론 P라는 놈이 여기에 정확하게 온다면 길이가 같을 수도 있겠죠. 지금 길이에 대한 거지 삼각형이 만들어질 조건이 아닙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잖아요. 지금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따라서 이러면 뭐가 되냐면 요 두 놈을 합쳐버리면 결국에 A prime R이라는 길이 플러스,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요 놈과 요 놈을 더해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Q가 정확하게 여기에 있다면 길이가 똑같겠지만, 그래서 요 길이는 당연히 뭐다라고 쓸 수 있냐면 R, B prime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름만 좀 바꿀까? 순서 바꿔서 B prime R 이렇게 똑같이 쓰는 게 예쁘겠다. 됐습니까? 네, 오케이. 요것도 지울게요. <laughs> 요것도 지우겠습니다. 요것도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네. 그럼 이번에 무슨 짓을 한번 해볼 거냐면 이런 짓을 한번 해볼게요. 자, y는 1에 대해서 대칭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풀이에는 여러분 이제 대칭을 해서 그냥 x축으로 이제 평행이동해가지고 그대로 이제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그래서 x축에 맞게 했는데 저는 그냥 해보려고 그래요. 대칭해서 어떤 놈이든 관계가 없죠. 어떤 놈이든 관계가 없는데 그냥 이놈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요 놈을 2 prime이다 라고 놓겠습니다. 자, 이게 y는 1이니까요. 요 점은요, 5, 지금 현재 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점은 뭐가 될까요? 5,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4칸 움직였죠. 위로. 그럼 얘도 4칸 움직인다면 5, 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아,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마찬가지로 또 그어버리게 되면 마찬가지로 아까랑 똑같이 요 직각이고요. 대칭했으니까 똑같고요. 요 길이 공통이니까 싹수합동입니다. 아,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 길이는 뭐다라고 쓸 수 있냐면 요것도 이번에 노란색 A prime R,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요 길이 대신에 B2 prime P다라고, 아, R이라고 되어 있나요? 네. B2 prime R이다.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것도 지워드릴게요. 이렇게 지워드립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번에 내가 그림을 또 너무 잘 그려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 두 선분의 합보다는 이게 더 짧죠. 물론 정확하게 R이 여기 있으면 똑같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뭐다라고 쓸 수 있냐면 A prime B2 prime 길이랑 같거나, 그죠? 크게 되겠죠. 요놈이. 그러니까 최소값은 바로 요게 되는 거죠. 자, 이 다음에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이용하면 될 텐데 쉽게 갑시다. 지금 X좌표, Y좌표가 똑같죠? 그 피타고라스 그냥 바로 이용하시면 돼요. 아니면 x2-x1 해주셔도 되는데 뭐 저는 굳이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직각을 내려버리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지금 직각 이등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할게요. 5에서 마이너스 4 빼면 9죠. 그러면 여기도 9죠. 예, 직각 이등변이잖아. 길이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1대 1대 루트 2. 그래서 얼마다? 예, 9루트 2다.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거 잠깐 지울까요? 예, 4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